오늘은 이 에어클리너를 교체해보고, 그리고 백미러, 사이드미러 내린 거를 좀 연장해 보겠습니다. 잘해볼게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연장이 됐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해서 여기 간섭 안 되게 연장을 시켰고, 알렌네즈 15게이지, 저는 미국의 아시는 사장님한테 주문해서 직접 산 겁니다. 한 50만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. 한번 갈아볼게요. 해본 적은 없지만 상당히 무겁네 이거. 16분의 3 바로 이 커버가 나오죠. 커버도 열어주고, 그리고 별렌치 27짜리 별렌치로 여기를 요 세 개를 다 풀어줍니다. 벗겨내고, 요 안에 있는 볼트를 풀어냅니다. 벗겨지겠죠? 설명서에 이 플레이트도 풀어달라고 적혀있네요. 그래서 이 사이에 오링을 넣고, 여기도 오링 넣고, 여기도 오링을, 이 볼트 안에 오링 넣고, 그리고 요 안쪽에는 가스켓 3장을 넣고 하는 게 굉장히 귀찮네요. 좀. 오케이. 이제 커버만 덮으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제일 처음에 조립한 게 얘를 조립해서 오링을 넣고 오링 실을 넣고 요 볼트를 먼저 박아 놓고 요 두 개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가는 가스켓을 요 사이로 넣어서 얘 세 개를 구멍을 맞춰서 세 개를 볼트를 세 개를 박고, 그리고 나서 얘랑 얘랑 얘 다섯 개, 총 다섯 개를 천천히 조금 조금씩 조여서 다 같이 조아주면 완성이 되네요. 여기까지 하면 80% 정도 완성된 겁니다. 자, 이제 커버를 덮고 끝났습니다. 확실히 순정보다는 좀 간지가 나네요.